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가 오는 수요일 10월 8일 수요 묵상의 말씀입니다. 오늘 10월 8일 수요 묵상의 말씀은 레위기 25장 23절부터 38절에 있는 말씀, 레위기 25장 23절부터 38절에 있는 말씀, 고엘 제도에 대하여 함께 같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혹시 여러분 건물이 있으신지요? 한국에서는 주님 위에 건물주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경제가 어렵고 힘들어도 정말 건물 하나를 가지고 있으면 먹고 살만하다라고 해서 이 주님 위에 건물주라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우리가 살고 있는 뉴욕에서도 마찬가지이죠. 많은 Jewish들, 유대인들이 건물을 가지고 있고 그 건물을 자손 대대로 물려주면서 그 건물에서 나오는 돈을 가지고 생활하는 그런 건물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 이 부동산의 거래는 자신의 재산 증식을 위하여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되어졌죠. 하지만 당시 이스라엘에서 하나님께서는 부동산 거래는 바로 어려운 사람, 경제적인 약자를 돌보는 데 사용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 받은 사람의 삶의 방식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가족의식, 형제의식인 것입니다. 가족이 힘들 때, 형제가 힘들 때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돌보는 것과 같이 내 이웃에 대한 긍휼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23절에 있는 말씀은 이렇게 선언하고 계시죠. 23절입니다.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라는 것입니다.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이라. 바로 건물과 땅과 자연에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 땅 가운데 거류민, 나그네 인생, 이 땅의 에일리언, 그저 왔다 그저 떠나는 그런 인생인 것을 기억하며 나와 함께 동행하자. 이게 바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가져야 되는 자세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악착같이 이 땅에 있는 것을 모으고 악착같이 이 땅 가운데 유익을 내기 위해서 살아내는 사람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내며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며 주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아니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야 되죠. 하지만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흙으로부터 왔다라면 우리는 언젠가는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사실. 어릴 적 이 상여가 나가게 되어지면 동네 꼬마들이 그들을 쫓아갑니다. 그리고 무덤이 파게 되어지고 그 안에 관을 안치시키면 어릴 적 동네 어르신들이 노잣돈이라고 해가지고 100원, 500원, 1000원 이런 돈들을 노잣돈으로 주는 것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인생이 흙으로 돌아가는데 노잣돈이 필요할까요? 우리가 흙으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데 정말 그 노잣돈이 필요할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 토지에 대하여 고엘 제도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 고엘 제도가 무엇이냐면 24절부터 27절입니다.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무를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만일 그것을 물을 사람이 없고 자기가 부유하게 되어 물을 힘이 있으면 그 판 해를 계수하여 그 남은 값을 산 자에게 주고 자기의 소유지로 돌릴 것이니라. 여기서 고엘이라는 이 말은 가깝게 친한 친족 혹은 보복자, 구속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원적으로는 되찾다, 되사다, 되돌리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고엘은 가족이나 친족이 어려움을 겪었을 때 대신 나서서 그를 구원하거나 회복시켜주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고엘 제도에서는 혹시 내 형제가 빚을 지게 되어지면 그것을 대신해서 빚을 갚아주고 그의 신분을 회복시켜주는 사람, 이게 바로 고엘 제도이고요. 또 형제 중에 자녀를 이을 사람이 없는, 자녀를 이을 혈통이 없는 사람들에게 이 고엘 제도를 허락하여서 그 가정 가운데 후손을 이을 수 있도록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룻기와 보아스의 이야기가 이 고엘 제도의 대표적인 것들이죠. 이 고엘 제도의 이를 허락하시며 하나님께서 땅은 누구나 영원토록 소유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고엘 제도를 주시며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청지기의 사명을 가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잠시 왔다 잠시 떠나는 인생, 이 땅에 길으면 60, 70, 80, 요즘은 100세 시대라고 이야기해서 100세를 살아내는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언젠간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떠나가 하나님 앞에 서는 자들. 그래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낼 때 우리에게 주신 물질이나 우리에게 주신 자녀들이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모든 것들을 우리가 잘 관리하고 하나님이 부르시면 툴툴 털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존재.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내실 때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이신가를 다시 한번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고엘 제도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면 38절입니다. 38절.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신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이신데 우리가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물질을, 우리의 자녀들을, 우리의 삶을 내가 주장할 수 있을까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우리의 인생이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청지기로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최선을 다하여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아니하도록 살아내십시오. 그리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림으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을 확신하며 오늘도 힘있게 능력 있게 살아내실 수 있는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